오늘은 성남시 중원구 상대원동에 있는 사기막골 근린공원을 찾아 나섰습니다. 옛날에는 여기에 길이 없었어요. 사기막골 들어올 수 있는 길은 상대원 고개를 넘어와야 되니까 완전히 진짜 여기는 딱 막힌 동네지. 그 황성터널이 뚫리면서 이제 이 공단이 활성화되고 이제 성남 하이테크밸리라고 아까 그 구종점에 있는 그 공장들이 다 일로 막 들어왔어요.
알인가?
맞아. 도롱뇽 알은 아니고.
개구리 알 같은데?
예, 도롱뇽도 있었어요. 아직은 여기 오염되진 않았어요. 아, 찾아보면 아마 가지도 있을 거예요, 아직은. 예. 우리 앉아서 그렇죠.
가재 잡고 그러셨어요?
옛날에 저 여기 좀 요 밑에 내가 낚시에다 고기도 잡아다 놓고 막 그랬었는데.
여기 사기막골에 진짜 오랜만에 왔는데 예전에 이제 여기 뒤로 수영장도 있고 밤나무가 엄청 많은 집인데 밤나무 집이 아직 있네. 여기서 우리가 애들 데리고 와서 수영하다가 배고프면서 닭죽 시켜갖고 닭죽 먹고 그랬던 추억이 솔솔 묻어나는 곳이네요. 자, 우리 한번 오랜만에 닭죽 한 그릇 먹고 갑시다. 아유, 아직도 하고 계시는구나.
예, 어서 오세요. 성남에서 유일하게 그 실외 수영장이 여기 사기막골에만 또 유일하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가족 나들이도 많이 오시고 좌우지간 뭐 놀러 오는 데는 아주 최고 좋았었죠.
그러니까.
<laughs>
아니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평상 펴놓고 거기서 닭죽 먹던 기억이 나고.
네, 네. 예, 맞아요. 맞아요. 예, 그때 오셨던 분들이 이제 지금 추억 속에서 이제 한번 오시면 왜 수영장이 없어졌냐고, 왜 이렇게 변했냐고 막 이러셔요.
이야,
<laughs> 옛날 추억이네요.
그러니까 아시네.
<laughs> 네. 그때가 재밌었죠.
오늘 저 우리 저 옛날 도가니.
예, 예, 예.
아, 이게 도가니예요?
우와, 오랜만에 보는 도가니다.
예. 이제 요거를 도가니를 드셔야 제대로 맛을 보시고 맛있는데 요즘 젊으신 분들은 이 도가니를 몰라요.
그렇죠.
네.
다 백숙만 알고, 예, 예, 오면은 무조건 백숙.
그렇죠. 백숙만 알지. 응. 이런 닭죽이라는 게 닭 도가니거든 원래가. 닭 도가니는 여기에 이제 이 닭을 한 마리 다 넣어갖고 이렇게 온갖 저걸 넣어서 이렇게 찹쌀하고 같이 해서 이렇게 끓이거든.
사기막골 수영장이 다 없어지고 여기 수영장 있었어요.
여기가 수영장 있던 거예요?
여기 막아갖고 계곡물 막아갖고.
어.
그런데 이게 가마터를 살리느라고.
가마터를 살린 거고.
응. 오랜만에 동네를 둘러보니 청량한 산과 맑은 계곡물, 도자기를 굽던 전통 가마터와 전통 한옥과 담장 등이 잘 어우러져서 한 폭의 수채화인 양 도심 속 자연공원이 되어 돌아왔군요.
두꺼우니까 이게 자국이 나지. 나중에는 얘가 지나가도 자국이 안 날 정도로 밀어야 돼. 도자기 체험실이에요. 그래서 누구나 신청하면 유치원생부터 성인들까지 신청해서 날짜만 잡으면 저기 체험할 수 있는 곳입니다. 여기 경기도에 보면 골짜기마다 이렇게 다 골이라는 이름이 붙어 있는데 여기서 아마 옛날에 사기를 구웠나 봐요. 그래서 이름이 사기막골인데 그거를 이제 염두에 두고 이 공원을 조성할 때 이런 공간을 마련해 준 것 같아요.
작품이 나오니까 보람도 있고 또 배우면서 계속 이제 조금씩 발전하는 것 같아서 되게 재미있는 것 같아요. 지금은 아직 이제 코일링해서 쌓아 올리는 걸 배워서 그걸로 할 수 있는 뭐 컵이나 이런 화분이나 이런 걸 좀 계속 연습 삼아서 만들고 있습니다. 네. 이런 곳에서 도자기 만들면 되게 재미있고 힐링 되겠다 이런 생각 많이 했습니다. 네.
처음에 오시면 이제 맨 처음에 코일링 하는 방법, 기다란 띠를 만들어서 판 위에다가 띠로 쌓아 올려서 이제 벽을 만드는 건데 기초만 가르쳐주고 그다음엔 다 자기 역량대로 만드는 거기 때문에 다양한 작품이 나와요. 그다음에 이제 모양은 자기들이 원하는
이렇게 해서 여기서 또 덧붙여가지고 또 높이를 높이고.
도자기 빚기 체험은 성남 시민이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으며 무료로 운영되고 있는데요. 재료비만큼은 개인이 지불해야 한다고 합니다. 이제 우리 동네 사기막골이 성남 시민들에게 즐거움과 행복을 선물하는 동네가 되어 있어서 제가 다 행복합니다.